안녕하세요, 투비 시청자 여러분, 입니다. 오늘의 챔피언은 최근에 또 초가스가 유행을 많이 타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좀 재밌는 빌드를 찾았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제 집공이나 최후의 일격 이런 것들이 트루뎀에 영향을 주는 걸 알죠? 근데 이제 그거랑 또 콜라보레이션을 해가지고 집공 가고 트루뎀을 극한으로 늘려주는 라인전 개사기 초가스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요 딱으로 들어주시고요. 여기서 보면은 집공의 팔 퍼센트, 최후의 저항의 최대 십일 퍼센트, 그리고 엑시움으로 십사 퍼센트를 궁을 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사실상 삼십 퍼센트가량 강해지거든요, 트루딜이. 근데 이제 궁 삼십 퍼센트면은 딜이 좀 미친 딜이 나와버려가지고 유성보다 무조건 좋은 건 아닌데 근딜 기준으로 좀 좋아가지고 근딜 기준으로 하는 집공 초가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착, 평, 이, 이야미. 어? 야미. 이를 빨리 썼어야지. 어? 야미! 안녕히 계세요. 난 튈 겁니다. 신속이나 한번 가볼까? 별로긴 한데 뭔가 그냥 가고 싶은 느낌? 나도 한번 더블유 선마나 한번 해볼게요. 더블유 선마에 영겁의 지팡이 가고 강심 가는 빌드. 나도 이제 이코 강심 나쁘지 않다 얘기한 적 몇 번 있잖아. 이 킬 딴데 일도 강해지지 않았다고? 아니죠. 이거 신속은 되게 강해졌다고 볼 수 있어. 어허. 지금 상대는 텔을 쓰고 와서도 날 전혀 이기고 있지 못하잖아. 프리징을 하고 있는 거지, 어떻게 보면은. 이속 그리고 개빨라가지고 kiting도 돼 약간. 의외로 카밀이 또 그지 같은 이유가 애초에 Q에 있는 이속이 그지 같은 거거든요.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커버가 되는 거니까. 어허 어허 어 아씨 까비. 야미. <laughs> 열매는 육 분에서 육 분 삼십 초 사이쯤에 나옵니다. 랜덤. 확실히 더블유 선마가 빡세, 세긴 하네.
야미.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이것도 신속 때문에 가능했죠. 괜히 어줍지 않게 각재다가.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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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허허, 카미라 인생 열심히 살아. 형 이따 올게. 라클. 아. 오, 예. 미치겠지? 텔 있니 혹시?
오케이.
있구나. 음, 그래.
안녕하세요.
어.
쓰레기예요.
죽어야겠지? 와우! 엑시움과 집공의 콜라보레이션! 상당히 강하구나. 야, 안되겠다. 초스패드 영겁 가가지고 진화할게요. 이거 가고 강심 가면은 될 듯 합니다. 깨방패 하나. 아, 너무 많이 까였네. 와! <laughs> 이거거든! 이거거든. 미쳤잖아. 야, 근데 이거 진짜로 해볼만한데 느꼈는데 딱 집공 터지자마자 바로 그냥 딜이 그냥 예상이 안 돼버리네. 그냥 칼날비도 좋고 집공도 좋고 유성도 좋고. 근데 유성이 더 무난하게 좋은데 집공 가면은 상대가 딜 예상을 못하네. 유성이 더 무난하게 좋은 게 맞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근데 집공 가면은 이상한 딜이 나와버리는 거지. 오케이. 와! <laughs> 이거 존나 멋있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야, 근데 저건 진짜로 미친놈 딜이었는데? 어, 섹시. 못 먹긴 했는데 딜이 그냥 또라이잖아.
아, 어, 안녕. 하나, 둘, 셋, 넷. 야, 저게 죽네. 그냥 집 가다가 텔포 가가지고 그거 끊어버리기. 아, 안돼 안돼. 아, 씨발. 아, 야무지게 먹었고요. <laughs> 아, 너 먹었으면 됐다. 너 먹었으면 됐다.
아, 치네, 씨발.
먹었으면 됐다. 됐다. <laughs> 아니, 정확하게 바로 치는 거 봐. <laughs> 너무하다. 아, 강신 뽑자마자 저래 나왔네. 쉬부지 않다. 쉬부지 않아. 근데 존나 맛있는데? 초가스 집공? 오늘 해볼 상대는 뽀삐인데 무섭네. 카밀은 진짜 패기 쉬웠는데 과연 뽀삐는 패기 쉬울지. 설마 bottom 처망하겠어? 아, 나 제발 제발 안돼. 와, 다 먹었다. 경험치는 다 먹었다. 레전드. 정말 맛있어. 야미 야미 야미. 아, 까비. 나이스! 근데 유성이면 진짜 못 잡았지. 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이 새끼는. <laughs> 나 도와줘. 어, 빨리. 어우 예. 아씨! 아, 미녀 먹었으면 됐는데. 소리 질러! 이 이 이. 아! 어? 야미! 아, 뭐야! 저기 안 죽어? 아! <laughs> 이거거든! <laughs> 소리 질러!
뽀삐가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자, 바로 이번에도 영겁의 지팡이 이후에 신속 강화주고 강심을 입고해 가주겠습니다. 이거 좀 재밌음. 음, 음, 영겁 강심. 집공이 진짜 이게 근거리 상대로 존나 세다. 탁시보다 괜찮긴 하네. 이게 맞고라 그냥 딱 떠버리니까. 어? 야미? 야미? 와우. 루와! 존나 맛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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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제 우디르 같은 게 올 것 같지 않냐? 온다. 그 녀석이 온다. 도망쳐! 음, 도망 안 가야지. 소리 질러! <laughs> 집 좀 갈게요. 강심 갈게요. 신속 갈게요. 집공이 존나 맛있어. 차오! <laughs> 어, 바로 엑시온 비전. 뭘 각을 봐. 아, 네플. 초스피드 강심 온. 십이 레벨. 신속장화 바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나중에 돈 나오면은. 들어와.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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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뒤져. 미친놈이네. 야, 저게 죽어? 집공의 힘이에요 이게. 왜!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집공 초가스 이거 못 막습니다. 이게 상대 애매한 근거리면은 궁딜 미쳤네 이거. 라인 전만 보면 존나 재밌어. 음, 히트다 히트. 그러니까 이게 영겁 가고 강심 가는 거 자체가 좀 히트인 것 같아. 좀 더 하지 못한 게 너무 아쉽네요. 추가 딜 개지리는 초가스였습니다. 라인전에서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